아유, 얘 인사를 무슨 인사를 자꾸 그래, 근데.
<laughs> 이거 다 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인사하기 싫어요? <laughs> 인사를 해야죠.
대체.
자, 읽어볼까요? 오늘은 어디예요?
어디야, 사람들은? 아니, 연희 엄마는
음, 사람들은, 아니, 아니요, 여기에요. 사람들은, 음,
사람들은 무슨 일만 생기면 연인회로 달려와서 엄마를 찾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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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엄마를 찾습니다. 뭔 일만 생기면, 그리고 뭐라 그래요?
음, 단골레,
불러야죠. 부르는 것처럼 해보세요.
단골레.
그치, 단골레.
연희는 그 소리가 듣기 싫어서 두 손으로 귀를 막곤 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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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귀를 막고 있는 거예요.
그게 그거구나.
음, 싫어서.
싫어서. 음.
음,
엄마는 왜 하필 무당이람 대접도 안 해주고 무시하기만 하는데.
음, 음, 음. 아, 엄마 왜 무당이야? 막 그러는 거예요.
아유, 자식이 그거 싫어서.
싫어가지고. 음, 싫어서 귀 막고 있는 거예요. 자, 이거 한번 볼까요? 단골레.
아이고야, 이거 무당, 무당이야.
엄마.
아유, 응, 아유, 보기 싫게도 안 돼.
음, 이거, 이거 흔드는 거 들고 있잖아요. 자, 이거 봐봐요. 보기 싫어요? 단골레, 단골레.
단골레, 단골레, 늙은 밤,
음, 늙은? 늙은 밤? <laughs> 늦은 밤.
늦은 밤, 손님이 찾아왔습니다.
음. 아, 늦은 밤에 손님이 왔네.
음, 누구세요?
음, 음, 음.
다, 날새.